고요님들, 오늘 하루도 애쓰셨습니다. 혹시 오늘도 나는 왜 이렇게 힘들까 하는 생각을 하셨나요? 모든 게 무겁고 어디서부터 풀어야 할지 모르겠다는 그 막막함 저도 압니다. 오늘 밤은 부처님께서 제자들에게 들려주신 아주 특별한 비유 하나를 함께 나누려 합니다. 중아함경에 나오는 이야기인데요. 놀랍게도 이 이천오백 년 된 말씀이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고통의 본질을 정확히 꿰뚫고 있습니다. 편안한 자세로 앉으시거나 누우셔서 잠시 모든 걸 내려놓고 들어주세요. 삶이라는 강물. 살다 보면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언제부터 이렇게 힘들어졌을까? 아침에 눈을 뜨는 순간부터 밤에 잠들 때까지 끊임없이 무언가를 해야 하고 누군가의 기대에 부응해야 하고 문제를 해결해야 합니다. 부모님은 점점 더 나이가 드시고 자녀는 여전히 손이 많이 갑니다. 직장에서는 경쟁이 치열하고 몸은 예전 같지 않습니다. 친구들과의 관계도 예전 같지 않고 거울을 보면 낯선 얼굴이 보입니다. 혼자 헤엄치는 사람들. 그래서 우리는 필사적으로 헤엄칩니다. 조금만 더 버티면 괜찮아질 거야. 지금 포기하면 안 돼. 나를 믿고 있는 사람들이 있어. 다른 사람들은 다들 잘하는데 나만 힘든 건 아닐까? 이렇게 스스로를 채찍질하며 오늘도 버텨냅니다. 하지만 고요님들, 조금 솔직해져도 괜찮습니다. 정말 힘들다고 지쳤다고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다고 말해도 괜찮습니다. 부처님께서 보신 것. 부처님께서는 이천오백 년 전 이미 알고 계셨습니다. 인간이 살아가는 이 삶이 마치 거센 강물을 건너는 것과 같다는 것을, 그리고 그 강을 건너려고 애쓰다가 지쳐 쓰러지는 사람들을 수없이 보셨습니다. 그래서 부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아주 중요한 비유를 하나 들려주셨습니다. 중아함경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긴 여행길에 큰 강을 만났다. 이쪽 강둑은 위험하고 두려운 곳이지만 저쪽 강둑은 안전하고 두려움이 없는 곳이다. 그런데 강을 건널 배도 다리도 없다. 그 사람은 생각했다. 나무와 풀을 모아 뗏목을 만들어 건너야겠다. 그리하여 뗏목을 만들어 안전하게 저쪽 강둑에 도착했다. 그런데 만약 그 사람이 이렇게 생각한다면 어떻겠는가? 이 뗏목은 나에게 큰 도움이 되었다. 이것을 버리지 말고 머리에 이고 가거나 어깨에 메고 가야겠다. 이것이 옳은 일이겠는가? 제자들이 대답했습니다. 아닙니다, 세존이시여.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뗏목은 건너기 위한 것이지 붙들기 위한 것이 아니다.
법도 마찬가지다. 법조차도 마땅히 버려야 하거늘 하물며 법 아닌 것이야 더 말해 무엇하겠는가. 우리의 뗏목은 무엇인가? 처음 이 말씀을 들으면 조금 어렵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잠시 생각해 보세요. 우리는 지금 무엇을 붙들고 살아가고 있나요? 성공해야 한다는 믿음. 어릴 적부터 우리는 배웠습니다. 좋은 성적을 받아야 하고, 좋은 대학에 가야 하고, 좋은 직장에 들어가야 한다고. 그것이 행복으로 가는 길이라고. 그 믿음으로 열심히 살았습니다. 밤을 새워 공부하고 경쟁에서 이기려고 노력했습니다. 인정받아야 한다는 갈망. 부모님께 인정받고 싶었고, 선생님께 칭찬받고 싶었고, 친구들 사이에서 인기 있고 싶었습니다. 직장에서 인정받고 사회에서 성공한 사람으로 보이고 싶었습니다. 완벽해야 한다는 강박. 완벽한 부모가 되어야 하고, 완벽한 직장인이 되어야 하고, 완벽한 배우자가 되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고요님들, 이것들이 바로 우리의 뗏목입니다. 중요한 건 이 뗏목들이 잘못된 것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젊은 시절에는 이 뗏목이 정말 필요했습니다. 성공하려는 의지가 없었다면 여기까지 오지 못했을 겁니다. 인정받고 싶은 마음이 없었다면 열심히 살지 않았을 겁니다. 뗏목은 강을 건너는 데 꼭 필요한 도구였습니다. 부처님께서도 뗏목을 만들라고 하셨습니다. 뗏목 없이는 강을 건널 수 없으니까요. 문제는 집착입니다. 그런데 문제가 생깁니다. 우리는 강을 반쯤 건넜는데, 아니 어쩌면 거의 다 건넜는데도 여전히 그 무거운 뗏목을 붙들고 놓지 않습니다. 아직도 더 성공해야 해. 아직도 더 인정받아야 해. 아직도 더 완벽해야 해. 물 위에서는 뗏목이 우리를 띄워주지만 육지에서는 뗏목이 우리를 짓누릅니다. 이미 충분히 왔는데, 이미 충분히 해냈는데 우리는 여전히 그 무게를 어깨에 짊어지고 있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부처님께서 법조차 버리라고 하신 것입니다. 법이란 부처님의 가르침, 진리를 뜻합니다. 즉, 부처님께서는 당신의 가르침마저도 집착하지 말라고 하신 겁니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절대적인 것은 없다는 깨달음입니다. 이렇게 살아야만 한다. 이것만이 정답이다.
나는 이런 사람이어야 한다. 이런 고정된 틀, 경직된 생각, 심지어 나 자신에 대한 정의까지도 내려놓으라는 것입니다. 살다 보면 깨닫게 됩니다. 젊은 시절 절대적이라고 믿었던 것들이 사실은 그렇지 않았다는 것을. 그리고 그 깨달음이 때로는 허무하고 슬프고 혼란스럽게 느껴집니다. 하지만 부처님은 말씀하십니다. 이것이 바로 자유의 시작이라고. 내가 붙들고 있는 것. 지금 이 순간 잠시 눈을 감고 자신에게 물어보세요. 나는 지금 무엇을 붙들고 있는가? 혹시 이런 것들이 아닌가요? 나는 약한 모습을 보이면 안 돼. 나는 항상 옳아야 해. 나는 모든 걸 통제할 수 있어야 해. 나는 다른 사람들을 실망시키면 안 돼. 이것들이 당신을 물속으로 끌어내리고 있는 뗏목입니다. 한때는 필요했지만 이제는 당신을 지치게 만드는 무게입니다. 이제 함께 조용히 호흡해 보겠습니다. 먼저 편안하게 앉거나 누우세요. 가슴에 손을 올려도 좋습니다. 들숨에는 이렇게 마음속으로 말해보세요. 나는 이미 충분히 왔다. 날숨에는 이렇게 말해보세요. 이제 내려놓아도 괜찮다. 천천히 호흡하며 들이쉬며 나는 충분히 왔다. 내쉬며 내려놓아도 괜찮다. 호흡할 때마다 어깨의 무게가 조금씩 가벼워지는 것을 느껴보세요. 부처님께서는 뗏목을 버리라고만 하지 않으셨습니다. 그 자리에 자비를 채우라고 하셨습니다. 자비는 두 가지로 이루어집니다. 자, 행복을 주고 싶은 마음. 비, 고통을 덜어주고 싶은 마음. 우리는 보통 이것을 다른 사람에게만 향하게 합니다. 하지만 가장 먼저 자비를 베풀어야 할 사람은 바로 나 자신입니다. 오늘 밤부터 자신에게 이렇게 말해보세요. 아침에 일어나서 오늘도 시작하는 나 수고했어. 힘든 일이 생겼을 때 지금 힘들구나. 괜찮아. 천천히 가도 돼. 잠들기 전 오늘 하루도 정말 고생 많았어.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아. 너는 이미 충분히 소중한 사람이야. 작은 실천. 내일 아침 거울을 보며 자신에게 미소 지어보세요. 주름도 흰머리도 지친 눈빛도 그대로 사랑해주세요. 힘든 순간이 오면 가슴에 손을 얹고 세 번만 깊게 호흡하세요. 나는 충분하다. 이대로 괜찮다. 잠들기 전 오늘 했던 일 중 하나만 떠올리며 스스로를 칭찬해주세요. 이것 하나라도 해낸 나 정말 잘했어. 우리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고요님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다는 것은 아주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당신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여전히 답을 찾고 있고 더 나은 내일을 꿈꾸고 있습니다. 지친 몸을 이끌고 여기까지 온 당신의 그 용기를 저는 압니다. 우리는 지금 강 한가운데에 있습니다. 뒤를 돌아보면 젊음이라는 강둑이 점점 멀어지고 앞을 보면 아직 닿지 않은 또 다른 강둑이 보입니다. 강 한가운데는 분명 힘듭니다. 물살도 세고 다리도 아프고 때로는 방향을 잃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강 한가운데라는 것은 우리가 나아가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멈춘 것이 아닙니다. 물러선 것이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는 한 걸음씩 앞으로 가고 있습니다. 부처님의 약속. 법구경에 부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천리 길도 한 걸음부터 시작된다. 우리의 하루하루가 그렇습니다. 오늘 힘들게 버틴 이 하루가 내일의 평안을 만듭니다. 오늘 조금 내려놓은 그 무게가 내일을 가볍게 만듭니다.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이 영상을 보는 지금 이 순간에도 수많은 사람들이 당신과 같은 강을 건너고 있습니다. 어떤 이는 눈물을 흘리며, 어떤 이는 이를 악물며, 어떤 이는 조용히 한숨을 쉬며, 우리는 모두 같은 강을 건너는 동행자입니다. 그리고 부처님의 가르침은 이천오백 년의 시간을 넘어 여전히 우리 곁에서 빛을 비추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함께 조용히 호흡하며 오늘의 말씀을 마음에 새겨보겠습니다. 나는 충분하다. 이제 가볍게 간다. 천천히 자신을 향한 자비로 하루의 무게를 내려놓으며 고요님들, 오늘 밤 이 말씀이 작은 위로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당신이 어깨에 짊어진 무거운 뗏목을 조금이라도 내려놓을 수 있기를, 그리하여 한결 가벼운 발걸음으로 내일을 맞이할 수 있기를, 부처님께서 당신의 밤을 평안하게 지켜주시길 기도드립니다. 고요각은 언제나 여기에 있습니다.